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 이사입니다. 오늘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프로젝트가 끝나면 documentation 해야 되잖아요. 매뉴얼 만들어야 됩니다. 사용자 매뉴얼. 그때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측정값 관련된 거 내용 정리하는 거예요. 측정값, 이름, 어, 산식, 어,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설명, 주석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해서 엑셀로 담고 저는 그랬어요. 근데 이것이 DAX Query view에서 남아있는 원래 정보를 가지고 테이블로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겠죠. 제가 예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측정값들 많이 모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 폴더 안에 들어있죠. 폴더에 담기는 방법은 어, 제 재생 목록에 팁에 가시면 심박감 측정값 정리라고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폴더 안에 관련된 측정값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예전에는 어떻게 썼냐면 자, 이렇게 와이오와이 있으면 슬래시 두 개를 끝에다 붙이면 아니면 이 줄 전체를 주석하려면 컨트롤 슬래시 누르면 됩니다. 끝에다가 슬래시 슬래시 하면 이 이후는 다 주석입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거를 엑셀에다 복사해서 썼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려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를 쉽게 하는 방법, DAX Query 가셔서 이 뒤에다가 먼저 info view라는 게 있어요. info view 하면 볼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칼럼 내용들을 다 테이블에 담을 수 있는 거죠. 테이블에 담겨 있는 내용을 보는 거죠. 측정값도 있고요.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모델링의 관계도 있고 테이블에 대한 설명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measures만 할 건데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다른 것도 한번 해 눌러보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땡 하면 이 측정값과 단식이 expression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기는 주석 처리가 아직 description 주석이 없는데 이따가 주석까지 한번 달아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테이블로 담을 거예요. 보고서 보기 가신 다음에 모델링 가서 새 테이블 누르시면 DAX 구문을 통해서 측정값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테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붙해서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미리 해놨어요. 이 테이블에서, 원래 테이블이죠. 그래서 테이블 칼럼을 갖고 오는 겁니다. 이제 칼럼명을 이렇게 준 거예요. 원래 칼럼명은 이렇게 돼 있는데 어느 폴더에, 예, 어느 테이블에, 테이블은 요거죠. measure, sales, 폴더는 뭐 퍼센트 변화 이런 거고요. measures 어, 측정값, 그리고 description 설명이고, 그리고 단식 돼 있는 겁니다. 자, 생성을 한 다음에 테이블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테이블 보기 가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근데 이 하나하나 설명이 중요한데 지금 빠져 있잖아요. 요건 어디서 넣냐 하면 모델 보기 가셔서 하나만 해볼게요. 이 측정값 중에서, 이게 측정값이죠. 이 중에서 이 중에서 퍼센트 총매출액 와이오와이 보겠습니다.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아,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refresh 하면 됩니다. 새로 고침 데이터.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우리 테이블 차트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지금 작성한 이 테이블에 어, 어느 테이블에 있냐, 이 측정값, 측정값이 여러 테이블에 있을 수 있죠. 이거 한 개만 있지만 또 measure sales two, 뭐 measure 뭐 average 뭐 이렇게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요. 테이블명, 그다음에 폴더명, 그다음에 측정값, 측정값에 대한 설명, 측정값, 수식 이렇게 되면 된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 여기 추가 옵션에서 데이터 내보내기 하면 CSV 파일로 담기거든요. 그거를 엑셀에서 불러서 쓰시면 됩니다. 아, 굉장히 편하겠죠. 자, 오늘은 우리가 굉장히 힘들었던 documentation 측정값 이렇게 쉽게 담아서 매뉴얼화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